보리방편문 제이 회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이 강에서는 보리방편문의 내용과 보리방편문의 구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리방편문은 스물네 자가 열두 줄이어서 이백팔십팔 자고 어, 지난 강좌에서 팔만 대장경을 축약한 것이라고 어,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리방편문은 결국은 이 아미타불에 대한 깨달은 분이 보신 음, 아미타불에 대한 설명인데, 아미타불은 저희들이 보통 서방정토의 극락교주인 아미타불을 생각하거나 아니면 선에서 자성미타 유심정토 할 때의 아미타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보리방편문에서의 아미타불은 삼신일불인 아미타불입니다. 곧 우주의 총대명사이자 우주의 실상이고 우리의 본래 면목인 삼신일불인 아미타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미타불은 시공을 초월한 진여자성으로서 영겁을 통하여 십법계의 의정을 성기하는 우주 자체의 인격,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좌측은 보리방편문 원문이고 우측은 보리방편문을 청화큰 스님께서 한글로 번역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 보리방편문은 크게 세 개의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번 문단, 이 번 문단, 삼 번 문단 이렇게 해서 어, 더 자세한 부분을 다음 슬라이드들을 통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리방편문은 심즉시불에 대한 설명입니다. 곧 마음이 곧 부처이다 라는 것의 설명이고요. 심이 불이다. 그래서 어, 심은 법신불, 보신불, 화신불이다. 청정법신 비로자나불이고 원만보신 노사나불이고 천백억화신 석가모니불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삼신이 일불인 아미타불이다. 그래서 어, 이 법신, 보신, 화신을 이적으로 보면 법신은 어, 맑고 빈 마음세계이고, 보신은 맑고 충만한 성품바다, 화신은 거품과 같은 중생이 됩니다. 그래서 어, 각각 화신, 보신, 법신이 더 줄이면 아미타가 됩니다. 그래서 이 거품과 같은 중생은 거품과 같은 중생은 생각이 일어나고 어, 없어지는 무색중생, 그 다음에 무생물인 무정중생, 생물인 유정중생, 이 세 가지가 일체 중생이 됩니다. 그리고 마음이 곧 부처, 마음이 곧 불인데, 이 불은 다른 표현으로 진여, 여래, 여래장, 열반, 보리, 도, 중도, 법성, 법계, 실상, 대아, 진아, 주인공, 본래면목, 진제, 제일의제, 신마물, 일물, 극락, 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결국은 불을 대신할 수 있는 그런 용어들입니다. 그리고 삼신일불, 아미타불 하면 결국은 아미타가 화신보신 법신인 불이기 때문에 아미타불이 삼신일불인 것을 가르치고, 아미타불을 더 줄이면 아미타가 곧 불이기 때문에 불, 불, 불이 두 번 반복됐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보리방편문이 심즉시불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보리방편문 이백팔십팔 절을 세 개의 문단으로 나누고 문법적인 구조도로 그려서 어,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심은 허공과 등할세에서 시작해서 석가모니불을 염하고까지가 첫 번째 문단입니다. 두 번째 문단은 다시 피무량무변의 천공심계와로 시작해서 아미타불을 상념하고까지가 두 번째 문단이고, 세 번째 문단은 내외 생멸상인 무수중생의에서 시작해서 사유관찰할지니라까지가 세 번째 문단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단에서 심은 이렇게 해서 심이 나왔죠. 그렇게 해서 어, 비로자나불, 노사나불, 석가모니불을 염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사이에 여러 가지 내용들을 즉시로 받은 겁니다. 심즉시불 이렇게 되는 것이고, 또 두 번째 문단은 첫 번째 문단에서 법신, 보신, 화신을 각각 나누어서 설명한 것을 통관상념, 세, 세 가지로 나누어서 관했던 것을 하나로 통관하는, 일합상으로 통관하고, 그 다음에 어, 삼신불로 나누어서 어, 염했던 것을 아미타불 일불로, 삼신일불인 일불로 상념하고 이렇게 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문단은 첫 번째, 두 번째 문단이 원리적인 면에서 본 것이라고 그러면, 셋째 문단은 이게 실상이 현상계에 어떻게 굴러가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단에도 천공심계와 심이 있고 아미타불, 불이 있죠. 그래서 심이 곧 불인 것이고, 세 번째 문단에서도 심수망경전에서 마음이 굴러서 곧 미타의 일대 행상. 근데 이 일대 행상이라는 거는 화신불입니다. 그러니까 아가 되겠죠. 그래서 미타의 일대 행상은 미타의 아. 그래서 이게 아미타불입니다. 그래서 심이 만경을 따라서 굴러서 아미타불이 드러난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전체가 여러 번 심즉시불인 것을 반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관하면서 염하고가 세 번 음, 나왔었죠. 그래서 심은 이렇게 해서 관하고 이렇게 됐으니까 심을 관하는 거니까 관심이 되죠. 그 다음에 어, 각각의 불을 염하고 이렇게 하니까 염불이 되죠. 그래서 어, 이 관심 염불, 첫 번째 문단은 음, 관심 염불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단은 음, 통관상념, 아, 이거는 음, 다음 슬라이드에서 또 어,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고요. 세 번째 문단은 사유관찰 미타 이렇게 에, 되는데, 미타의 R을 사유관찰하는 거니까 사유관찰 미타 이렇게 되는데, 어, 지금 이 금타 대상님께서 송독 암기보다 관이 염지하라 이렇게 에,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 읽고 외우기보다는 관하고 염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쉽게 말씀하면 어, 요즘은 다 영상 시대고 이미지 시대죠. 옛날에는 책으로 읽는 텍스트 시대였죠. 그러니까 글자를 일일이 텍스트로 읽었었는데 그 텍스트의 내용 전체를 하나의 그림으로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대문, 그러면 남대문의 기와지붕은 선이 어떻고 어, 축대는 어떻게 돼 있고 문은 어떻게 돼 있고 이렇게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남대문 사진을 한번 보여주면 한 번에 그 내용이 다 들어오겠죠. 그것처럼 관한다라는 거는 텍스트로 줄줄 읽는 게 아니고 이 텍스트 전체 내용을 하나의 그림으로 관하는 겁니다. 사진으로. 염한다라는 거는 그 사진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그래서 어, 동영상 비유를 하자면 사진을 관하고 동영상을 염한다. 아, 이렇게 생각하셔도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음, 여기에서 어, 허공적 심계를 관하면서 해상적 성해를 관하면서 해중구로 관하면서 그 다음에 비로자나불을 염하고 노사나불을 염하고 석가모니불을 염하고 이렇게 해서 아, 이 허공적 심계, 해상적 성해, 해중구를 관하는 게 곧 어, 이게 심을 설명한 거기 때문에 관심이 되고, 어, 이 법신, 보신, 화신 음, 각각의 불을 염하는 게 염불이 돼서 어, 관심염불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은 관심염불입니다. 두 번째 문단은 통관상념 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 첫 번째 문단은 관심염불이었고, 두 번째 문단은 통관상념. 그래서 공성상의 일합상을 통관하고 아미타불을 상념하는 통관상념. 그래서 지금 어, 살펴보면 허공적 심계가 여기서는 이제 줄여서 천공심계, 그 다음에 해상적 성해가 적만성해, 그 다음에 해중구가 구상중생, 아, 이렇게 해서 어, 천공심계의 공, 적만성해의 성, 구상중생의 상이 공성상이 돼서 공성상을 어, 일합상으로 통관한다고 그랬죠. 어, 그러니까 공성상이 하나로 합쳐진 것으로 통관한다. 그래서 공성상 일합상을 통관하는 것이 되고, 그 다음에 어, 아미타불을 상념하는데, 아미타불은 삼신일불인 법신, 보신, 화신이 한 부처인 아미타불을 상념하고 이렇게 됐죠. 그래서 상념 아미타불, 어, 화보 법불이 되겠죠. 세 번째 문단은 사유관찰 미타 이렇게 에, 말씀드렸는데, 미타의 아를 사유관찰한다. 어, 그래서 어, 내외 생멸상인 무수중생의 무상재행을 심수망경전인달하여 마음이 만가지로 굴러가는 것과 같이 미타의 일대 행상으로, 미타의 아로, 법신 보신의 화신으로 사유관찰할지니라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미타 아를 사유관찰하는, 그러니까 곧 어, 위에 일, 이에서 설명한, 일, 이 문단에서 설명한 원리가 어, 현상계에 드러난 음, 그것을, 그러니까 미타의 아, 법신 보신이 화신으로 드러난 것을 사유관찰하는 음, 그런 게 되겠죠. 이게 삼 번 문단입니다. 어, 보리방편문은 이렇게 이백팔십팔 자이지만 상당히 구조적으로 탄탄하게 짜여져 있는 음, 그런 음, 방편문입니다.
청화 큰 스님께서는 은사이신 금타 대화상님께서 지으신 보리방편문을 골간으로 해서 염불선을 널리 펼치셨습니다. 청화 큰 스님의 약력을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천구백이십삼 년 전남 무안에서 출생, 법호는 무주, 법명은 청화. 천구백사십칠 년 백양사 운문암에서 금타화상을 은법사로 수계득도하셨고, 사성암, 벽송사, 백장암, 상원암, 남미륵암, 상견성암, 칠장사, 태안사 등 제방선원과 토굴에서 일종식과 장좌불와의 청정지계로 탁마해서 큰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무안 해운사, 곡성 성륜사, 완도 범해사, 미국 금강선원, 제주 자성원, 진안 염불사, 서울 도봉산 광륜사 등을 창건하셨으며 미국 삼보사와 동리산 태안사를 중창하셨고 성륜불교, 성륜불교문화재단을 설립하셨습니다. 중도 실상의 정견을 확립하시고 계를 엄격히 지키시고 참선과 정토 염불을 일치하는 선정일치, 그리고 선정과 지혜를 균등하게 유지하는 정의균지 및 선호 후수를 역설하시고 금타 대화상의 유고들을 모아 금강심론을 펴내셨으며 정통선의 향원, 원통불법의 요체, 가장 행복한 공부 등을 지으셨고 또 정토삼부경, 약사경, 육조단경 등을 번역하셨습니다. 이천삼 년 음력 시월 십구일 성륜사 조선당에서 세수 팔십일 세, 법납 오십육 세로 열반에 드셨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